신용불량자, 개인회생자, 통신연체자, 핸드폰 개통 방법에 많은 변화가 있었던 것 알고 계셨나요? 저희 채널에 첫 영상이 올라간 지 일 년 정도가 되었는데요. 일 년 전 영상을 보니 현재 방법과 달라진 부분이 꽤 있어 새로운 방법으로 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변경된 내용을 잘 숙지하시고 불이익을 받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신용불량자 핸드폰 개통 방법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희 채널 구독자분이시라면 신용불량자, 개인회생자, 통신연체자분들이 어떻게 본인 명의로 개통을 하는지 이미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이 영상을 통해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아주 기초적인 부분부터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통신사나 대리점에서는 자세히 설명해주지 않는 내용이니 집중해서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우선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통신사에 연체 이력이 있거나 신용불량, 개인회생 등을 가지고 계신 분은 일반 대리점에 가셔서 핸드폰을 개통하고 싶더라도 개통을 해주지 않는데요. 그럼에도 핸드폰 개통이 되는 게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역시나 선불폰입니다. 선불폰으로 신용불량자던 통신연체자던 개통이 되는 것은 알겠는데 개통이 되는 이유에 대해 알고 계신 분은 그렇게 많은 것 같지 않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주는 곳이 많지 않기 때문이죠. 선불폰으로 본인 명의 개통을 해서 본인 인증 또한 가능한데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선불폰은 간단히 말해 요금을 먼저 선불로 내고 핸드폰을 사용하는 서비스입니다. 일반 핸드폰은 대부분 핸드폰을 먼저 사용한 후에 후불로 핸드폰 요금을 지불하게 되죠. 매달 문자로 날아오는 요금 청구서가 있죠. 그게 바로 후불로 사용했을 때 얼마를 썼다고 알려주는 것입니다. 후불이라는 것은 어느 정도의 신용을 요구하게 되는데 여기에서 신용불량, 통신연체 등 신용에 안 좋은 영향을 주는 기록들이 있게 되면 통신사 입장에서 봤을 때 고객에게 신용이 없기 때문에 후불로 개통을 해주지 않는 겁니다. 은행에서 신용 점수가 낮은 사람에게 돈을 적게 빌려주거나 안 빌려주는 것처럼요. 대신 선불로 핸드폰 요금을 받는 경우 요금을 미리 받아서 신용과 상관없이 본인 명의로 개통이 가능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방금 선불폰은 요금을 선불로 낸다고 했었죠. 이 말은 선불폰을 개통할 때에는 새로 핸드폰을 구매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입니다. 핸드폰에 들어가는 유심을 새로 만들어서 사용 중인 핸드폰에 끼우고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말이죠. 그러면 최소 오십만 원이 넘는 핸드폰을 사지 않아도 되고 한 달 핸드폰 이용 금액만 내면 되니 신용이 크게 필요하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신용에 상관없이 본인 명의로도 핸드폰 개통이 가능합니다.
선불폰을 통해 본인 명의로 개통이 되고 개통이 되는 이유까지 알아보았는데요. 그러면 이제 개통하는 방법에 대해 바뀐 내용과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선불폰을 개통하는 방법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비대면 개통입니다. 비대면 개통은 쉽게 말해서 집이나 사무실에서 개통하는 방법입니다. 근처 다이소에서 유심을 구입하시거나 집으로 유심을 배송받으셔서 개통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비대면 개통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본인 확인입니다. 이 본인 확인 절차에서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조금 더 어려워졌다고 보시면 되시는데요. 예전에는 신분증 사진 하나만 가지고 본인 확인이 되었는데 그러다 보니 신분증을 도용해서 개통하는 사례도 많았고 불법적으로 사용하는 사람이 많아 절차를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본인 확인을 하기 위해 신용카드 인증, 네이버 인증서 인증을 통해서만 본인 확인이 가능해졌습니다. 하지만 선불폰을 사용하시려는 분들은 신용불량자, 개인 회생자 분들이라 본인 명의의 신용카드를 가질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비대면 개통은 서브폰이 필요하신 분들 위주의 서비스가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신용카드, 네이버 인증서가 없으신 분들도 개통이 가능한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두 번째 방법인 방문 개통입니다. 방문 개통은 쉽게 말해 지원센터나 매장으로 직접 방문을 하셔서 개통을 받으시는 방법입니다. 방문 개통을 하실 때에는 주의하셔야 할 사항이 있는데요. 요즘 길거리를 돌아다니다 보면 핸드폰 매장이나 외국인 마트에 선불폰 개통 가능 매장이라고 적혀 있는 것을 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 매장에 들어가셔서 개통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개통은 되었는데 간혹 본인 인증이 안 되는 곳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나라에서 인증을 받지 않은 업체가 존재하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되면 본인 인증이 안 되지만 통신비는 계속 나가기 때문에 불이익이 발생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인증된 기간에 방문하셔서 선불폰 개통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희 오토텔레콤은 전국의 약 백여 곳에 있는 인증이 완료된 기관들과 함께하고 있는데 영상 설명란에 카카오 채널이나 전화번호를 통해 가까운 지점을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인증된 기관을 통해 선불폰 본인 인증을 하시는 데 있어 문제를 예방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방문 개통의 절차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문 개통을 하기 위해서는 우선 가까운 지점을 알아야 합니다. 가까운 지점을 알 수 있는 방법은 카카오 채널이나 전화번호를 통해 안내를 받으셔야 하는데요. 개통 절차상 준비해야 하는 서류가 있어 예약제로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주소 및 안내는 문의를 하신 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점 위치를 안내받으시면 방문 가능한 날짜와 시간 또한 정하실 수 있습니다. 날짜와 시간을 정하셨으면 다음은 요금제를 선택하시면 되시는데요. 요금제 같은 경우에는 약 오십여 가지가 있는데 그중 많은 분들이 선택하시는 요금제를 몇 가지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선불 엘티이 삼구육 요금제입니다. 이 요금제는 통화, 문자, 데이터 모두 무제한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요금제입니다. 데이터는 삼백 메가바이트를 기본 제공하고 다 사용하고 나면 무제한 데이터로 변경이 됩니다. 속도는 조금 느려지지만 유튜브 시청, 카카오톡 사용에 충분한 속도이기 때문에 저렴한 무제한 요금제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요금제입니다. 한 달 비용은 삼만 구천육백 원입니다. 두 번째로 많이 사용하시는 요금제는 선불 칠칠공 요금제입니다. 이 요금제도 마찬가지로 통화, 문자, 데이터 모두 무제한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요금제인데요. 차이점이라고 하면 처음 제공되는 데이터가 십 기가바이트이고 매일 이 기가바이트씩 데이터가 추가 지급되는 요금제입니다. 엘티이 속도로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중간 무제한 요금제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요금제입니다. 한 달 비용은 칠만 칠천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많이 사용하시는 요금제는 엘티이 비디오 요금제입니다. 이 요금제는 기본 데이터 제공을 백 기가바이트를 해주는 요금제인데요. 백 기가바이트를 다 사용하고 나서도 빠른 속도로 무제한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는 요금제라 데이터 사용량이 많으신 분들이 주로 사용하시는 요금제입니다. 한 달 비용은 팔만 오천구백 원입니다. 보통 이렇게 세 가지 요금제 중에 선택을 하셔서 사용을 하시지만 이 외에도 일만 원에서 이만 원대 저렴한 요금제도 있기 때문에 본인에게 맞는 요금제를 선택하셔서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금제를 정하셨으면 마지막은 방문입니다. 안내받으신 지원센터로 예약하신 날짜와 시간에 방문하셔서 개통을 받아가시면 되시는데요. 방문을 하실 때에는 신분증과 방문 예약증 두 가지만 지참하셔서 방문하시면 됩니다. 신분증은 유효기간이 만료되지 않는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임시신분증 등이 해당이 되며 여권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방문 예약증은 카톡이나 문자로 발급해드리고 있으니 방문하셔서 예약증을 보여주시기만 하시면 십 분 내로 모든 개통이 끝나게 됩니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일 년 전과 비교해서 바뀐 부분과 조금 더 자세한 내용에 대해 다뤄보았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선불폰으로 차상위나 기초수급 생활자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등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에 나오지 않았던 더 자세한 정보는 아래 설명란에 홈페이지 링크를 남겨드리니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면 되시고, 현재 홈페이지에서 데이터 프로모션도 진행 중이니 방문하셔서 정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문의는 마찬가지로 영상 설명란에 카카오 채널 링크나 전화번호로 궁금하신 부분을 물어보시면 바로 답장해드리고 있습니다. 선불폰 개통을 통해 본인 인증 및 여러 불편함을 해소하시길 바라며 이상 선불폰의 모든 정보 오토텔레콤이었습니다.